반갑습니다. 닥터 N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미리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도지코인을 보려고 하는데요. 급등락이 심한 현재 코인장에서 도지코인은 과연 언제쯤 우리가 원하는 초급등이 올 건지 하나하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무료로 운영되는 가상화폐 유튜브입니다. 저희는 절대 금전 요구 후원 유도를 하지 않습니다. 저희를 사칭해서 유료방 피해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단기 급등 코인들 무료로 추천해드리고 코인에 대한 모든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010-7332-4904번으로 숫자 1만 문자 보내주시면 평생 무료로 실시간 알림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은 금일 최고가 62.82K, 최저가 60.16K를 찍었습니다. 현재는 61.45K인데요. 급변하는 시장에 맞게 시장 흐름 잘 파악하면서 같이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도지코인은 과연 어떤 프로젝트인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도지코인은 밈토큰으로 출발하였지만 시장의 높은 관심 속에서 온라인 지불 수단으로서의 역할을 세계 디지털 자산 시장에 증명하기 위해 노력해 나가고 있습니다. 또한 도지의 귀여운 마스코트와 유쾌한 커뮤니티는 디지털 자산 개념에 익숙하지 않은 일반인들에게도 친숙함을 주고 있는데요. 기술적으로 특징으로는 라이트코인을 하드 포크한 럭키코인을 다시 한번 하드 포크하여 만들어졌고, 병합 채굴 방식을 통해 더 적은 자원으로 빠르고 효율적인 온라인 지불수단이라는 목표를 달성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으며, 빠른 블록 생성 속도와 적은 수수료로 일상적인 온라인 지불 수단으로서 가치를 인정받고 있습니다. 도지는 모두의 디지털 자산이라는 슬로건 하에 온라인 지불 수단으로서 역할을 증명받기 위해 노력하고 있으며, 그 결과로 테슬라 일부 상품의 결제와 햄버거, 레스토랑, 트위터 등 다양한 분야에서 결제 시스템을 구축해 나가고 있습니다. 다만 일론 머스크 일거수 일투족의 가격이 결정됨에 따라 피로감이 높아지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현재 코인마켓캡에서 도지코인 내용을 한번 확인해 볼 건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24시간 차트 흐름에서 단기적으로 큰 폭의 하락 확인됩니다. 시가총액 8위, 거래량 11위 랭크하고 있습니다. 시장을 한번 확인해 볼 건데요. 1위는 바이낸스이고요. 바이낸스 USDT 마켓, 그 다음에 2위가 바이낸스 FDUSD 마켓입니다. 그리고 화이트비트, 비트겟 순인데요. 전 세계적으로 골고루 지금 거래가 되고 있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차트 한번 보면서 앞으로 우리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면서 수익적인 부분 극대화할 건지 하나하나 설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혹시 지금 유료방 가시려고 하시는 분 계신가요? 여러분, 유료방 절대 금지입니다. 유료방 별거 없습니다. 이런 유료방 종목 궁금하시면 저희가 운영하는 정보 공유방에서도 다 수익 내는 종목들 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해하지 마시고 하단 번호로 문자 1이나 참여라고 보내주세요. 유료방 정보랑 똑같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전문가라는 이름으로 저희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단돈 100원이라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거 되게 나쁜 겁니다. 자, 오늘 영상 피날레를 장식할 차트 분석 한번 보겠습니다.
우선 업비트 차트 한번 볼 건데요. 업비트에는 2021년도 상장이 됐죠. 그리고 엄청난 급등 나옵니다. 800원이 넘고 거의 900원 가까이 올라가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하지만 그 이후에 계속적인 우하향 추세를 보이다가 작년 말부터 이 상승 랠리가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다시 한번 급등, 그리고 나서부터 최근까지도 우하향으로 흘러가다가 우하향 단기 삼각 수렴을 만들어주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추세 뚫어주면서 다시 한번 상승기로 올라탔고요. 그 이후에 지금 조정 구간을 거쳤는데요. 이 구간에서 우리가 좀 확인해야 될 게 있는데 바로 이 부분 조금 더 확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 구름대죠. 구름대를 돌파가 나왔다가 뚫질 못하면서 내려앉는, 그러면서 구름대 하단 부위까지 내려온 그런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 구름대 하단 부위가 이탈이 되면 더 큰 하락으로 예상이 되지만 구름대 하단 부위만 잘 지켜준다 라고 한다면 반등 나오면서 전고점 부분들, 이런 부분들 뚫어주는 움직임 가져갈 수 있다 라고 이렇게 보여집니다. 하지만 이 구간에서 이런 식으로 지지하면서 서서히 올라갈 수도 있기 때문에 신규 매수하시는 분들은 한 번에 몰빵보다는 분할 매수 관점으로 접근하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은 추가 매수 찬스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아까 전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이 하단 부위 이탈이 되는 순간 더 큰 하락이 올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때는 좀 빠르게 정리하시면서 현금 확보에 놓으실 필요도 있습니다. 결국에는 전체적인 시장 흐름과 도지코인이 가지고 있는 이슈에 따라서 가격대는 변경이 될 텐데요. 이렇게 어떤 전략을 좀 세워서 그 전체적인 흐름을 파악한 후에 하나하나 접근을 한다는 것 자체가 사실 개인 투자자분 혼자서 이렇게 접근하기가 쉽지는 않으시죠. 그래서 전문가 도움이 좀 필요하신 겁니다. 이렇게 구체적인 매매 전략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1이나 도지코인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자세하게 도움을 드릴 건데요. 어떻게 도와드릴 거냐면, 이런 유료방에서 돈 내면 알려주는 거 제가 똑같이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뭐 대단한 거 해주는 것처럼 비용을 받는데 그 별거 아닌 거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어디 가서 돈 내실 생각 마시고 저희한테 문자 주세요. 저희는 당연히 100% 무료입니다. 다른 건 필요 없고 구독, 좋아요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게 정말로 저희한테는 큰 힘이 되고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것 하나만 잊지 마시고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니까 도지코인을 이런 고점들이죠. 이런 고점들, 아니면 뭐 최근 고점들, 이런 고점에 묶이신 분들이 참 많으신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 역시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1이나 도지코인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대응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간혹 이렇게 영상만 보시고 대응하시는 분들이 좀 계신데요. 문자 주셔서 직접 설명 들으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또한 이렇게 추가 급등이 나올 코인들 미리 받아보고 싶은 분들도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1만 문자 남겨주시면 도움 드릴 테니까요. 도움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번 저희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닥터 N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